저희 종목 상담 진행해 볼까요?
예.
어떤 종목인가요?
셀트리온입니다.
네, 이 종목 비중과 매수가, 매수일은요?
십구 년 올해 이월 일일 날 매수하셨고요.
어, 네.
이십이만 원 매수가의 비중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네, 첫 번째 상담 종목은 셀트리온입니다. 현재 주가 흐름이 좋지 못한 상황에서 직원들에게 스톡옵션을 부여하는 것이 뭐 하락을 좀 부추기는 것이 아니냐라는 말도 나오고 있는데요. 이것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 오늘보다 어제 많이 빠졌어요. 셀트리온이 어제 거의 오 퍼센트 정도 빠졌으니까 어제 하락치가 차트를 보면 어제 하락을 하면 안 되는 자리에서 시계 하락이 나왔거든요.
네. 음.
어제 이제 소위 말해서 간당간당하게 뭐 지, 그 박스권 지지라인을 잡아주는 자리였는데 이 자리를 힘있게 부시고 내려왔어요.
네. 음.
전날이나 전전날 이틀 해가지고 부시고 내려왔는데, 어, 어제 이제 무슨 이슈가 있었냐면은 약가 그 보건복지부에서 올해 이제 하반기부터 제네릭 의약품, 소위 말해서 이제 복제약들이잖아요.
네. 그쵸.
복제약들의 이제 가격 제도를 현재 동일 제제 동일 가격 원칙에서 제네릭 개발 노력에 따른 차등 가격 원칙으로 개편한다. 이렇게 말, 이렇게 뉴스가 나왔어요.
음. 네.
엎어치든 매치든 요는 이제까지는 동일 제제하고 동일 가격을 쓸 수 있게 해줬는데, 어, 이제는 오리지널 약은 예를 들어서 비싸게 받는다고 하면 이게 특허가 있어가지고 한동안은 쓸 수가 없어요.
그쵸. 네.
쓸 수가 없다가 몇 년이 지나면 이제 복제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쵸.
그 계약, 계약을 해서 복제를 할 수 있는데, 어, 오리지널 약품사 입장에서는 복제약을 이용해서 캐시 카우 역할을 해서 돈을 벌어서 그걸로 알앤디 비용으로 쓴다.
음. 개발을. 아, 네네.
이렇게 해서 지금 만약에 복제약 가격을 잡으면, 어, 중소형 제약사들부터 해가지고 이제 한국의 어, 제약바이오 협회, 제약바이오 시장이 위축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음. 네.
근데 뭐 모르겠어요. 셀트리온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지수 이평 기준으로 보셔야 되는 종목인데 자꾸 들락달락 들락달락 거리면서 지지를 안 해주고 있고, 심지어 어제는 부시고 내려와 버려가지고 지금 오늘 이제 브레이크가 잡힌 자리가 어디냐 하면 전에 이천십칠 년에 있던 쌍바닥 자리쯤이에요.
네. 음. 네.
심지어 그때 쌍바닥 만들었던 자리보다 더 밑이에요. 어, 이 다음에 굳이 지지선 찾으려면은, 굳이 지지선 찾겠다면은 매물대가 한 십육만 원대 정도인데, 지지 라인을 깨는 것도 수-, 뭐 심상치 않아 보여요.
어딜까요? 아.
심상치 않아 보이고, 최근에 이제 외국인들도 조금 매도를 하고, 기술적으로 판단해야 될 종목이 있고 꿈과 희망에다가 실적을 같이 담아야 될 종목들이 있는데, 셀트리온이 완전히 무슨 뭐 개잡주 마냥 기술적으로 판단해가지고 트레이딩하는 종목은 아닌 게 맞아요.
네. 음.
실제로 실적이 나오고 있고 우리나라 대표 제약회사인 것도 맞고, 그런 측면에서 긍정적으로 볼 수는 있지만, 어쨌든 여러분들 좋은 주식을 사더라도 주가가 빠지면 여러분들한테 손실이 오기 때문에 지금 이십이만 원대면은 못 살 가격은 아니었어요.
그, 음. 네.
이십일만 원대에 사신, 사신 때가 이월 일일이니까 예, 제 생각에는 못 실을 가격은 아니었다라고 봐요.
음. 네. 비중은 이십칠 퍼센트.
한 이 정도 위치 사셨는데 지지라인 올라와서 뚫고 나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들어온 거고, 그 판단이 틀렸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네.
장기 이평대를 깨고 내려오면 손절을 하리라 라고 생각을 하셨을 텐데 손절을 결국 못 하셨기 때문에 지금까지 이제 끌려오셨는데, 일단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지금 상담을 주신 거겠죠? 네.
반등 시에는 매도를 해주시는 게 좋지 않나. 십구만 원대 중반 일단 일 차 목표가요. 그 다음이 이제 이십일만 원대, 그 다음 목표가가 이제 사신 가격 본절가예요.
네. 음.
그러니까 삼 단계로 나눠서 보자면은 이때가 지금 이 가격대가 워낙에 매물대가 두꺼워서 상방으로 뚫고 올라가긴 힘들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은 상방으로 뚫고 올라가기 힘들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지금 시장도 안 좋다고 전제를 하기 때문이에요.
음. 그쵸.
시장이 안 좋다고 전제를 하면은 반등시 매도 의견을 좀 드리고, 오늘 시가가 십팔만 오백 원이거든요.
네. 음.
시가께서 십팔만 원 깨면 일단 던지고 나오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손실이 아직 거기다 비중도 많아요. 비중도 많기 때문에 어, 이평이나 매물대로 지지를 잡기보다는 그냥 봉 차트로 봐서 오늘 만약에 장중이나 오후, 오후나 아니면 나중에 내일이나 모레나 오늘 지지를 줄 것만 같은 이 시가자리 십만 팔천, 십팔만 원대를 깨면은 일단은 던지고 나오시는 걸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음. 네. 음.
그 다음에 일단 십팔만 원대 손절가 드리고요. 반등 시에는 일단 매도하시는 전략 일단 제시 드리겠습니다.